안녕하세요, 오란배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속치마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제가 만드는 방법이 무조건 정답은 아니고요. 쉽게 만들면서도 인형 치마를 빵빵 <laughs> 띄워줄 수 있는 어 미안 <laughs> 그런 패티코트를 만드는 방법입니다. 우선 재단은요, 유딩이 기준으로 이 망사원단 폭이 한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 될 거예요. 저는 그거를 한 번에 다 사용합니다. 엄청 길죠? 요거를 주름 잡아서 치마 하나가 나오는 거예요. 이렇게 엄청 넓죠? 이 단으로 만든다거나 하면은 좀 더 다른 모양으로 풍성하게 할 수 있겠지만 일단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 중에서 빵빵하고 예쁘게, 아무튼 길이는 그렇게 재단을 했고, 요 그 폭은요, 만들고 싶은 속치마 길이 있죠? 허리에서부터 밑단까지 그 길이의 두 배를 재단합니다. 이거의 반이 속치마 길이가 될 거고 여기에 레이스가 따로 붙을 거니까요. 레이스 보이는 분량을 빼고 계산하시면 돼요. 여기에다가 저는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레이스를 밑단에 쭉 달아주는데요. 그냥 레이스를 반만 걸쳐서 재봉을 해줄 거예요. 쭉 달아줍니다. 이렇게 레이스를 달아준 다음에 반을 접어요. 그냥 망사만 딱 반이 걸쳐지도록. 왜냐면 이걸 좀 차이나게 하면 또 헷갈려요. 그냥 <laughs> 가장 쉬운 방법으로 외노루발을 끼워줍니다. 저는 고무줄을 오른쪽에 두고 사용할 거라서 네, 요쪽 방향으로 달아줘요. 원래는 한 번에 레이스만 쭉 박아놓고 그 다음에 외노루발로 끼워놓은 다음에 고무줄 쭉 다 끼워놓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노루발 바꿔서 <laughs> 마무리하고 그런 식으로 하는데, 지금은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반을 접고 이 안쪽에 고무줄을 끼워줄 거예요. 이렇게. 이걸 나중에 고무줄을 끼우려면 좁은 틈에 끼워야 되니까 오핀으로 해가지고 막 끼워 넣는다든지 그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처음에 고무줄을 끼워 놓은 상태로 박아요. 고무줄 위에다가 재봉을 하는 게 아니고요. 우선은 안 빠지게 한번 되돌아 박음질을 해서 고정을 해놓고 그 바로 옆에 고무줄은 가지런히 이렇게 꼬이지 않게 계속 잡아줄 거고요. 이렇게 반을 접고 끝에는 고정이 되게끔 대박음질 해놓은 다음에 요 바로 옆에 박아줄 거예요. 여기를 재봉할 때 고무줄이 걸리면 안 됩니다. 고무줄은 나중에 당겨줄 거기 때문에 여기 바로 띄고 일 밀리미터 정도는 여유가 있어야겠죠? 이렇게 끼워놓고 쭉 박아요. 지금은 제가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조금 시간이 더 걸리는 편이지만 평상시 만들 때는 재보진 않았지만 <laughs> 하나 만드는데 오 분 안 걸릴 거예요. 오 분이 뭐야, 한 삼 분? <laughs> 물론 하나하나씩 하는 건 아니고 단계별로 따로따로 작업을 합니다.
이렇게 쭉 펴놓고 재봉을 하는 동안에 고무줄이 중간에 박히면 절대 안 돼요. 이미 이런 방법으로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일단 뭐 제가 만드는 방식을 공유해드리고자 <laughs> 마지막에는 고무줄을 박지 않아요. 처음에만 고무줄 박아줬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고무줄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죠? 인형 허리는 요만하니까 <laughs> 이제 고무줄을 당겨줍니다. 당겨줄 때 이 고무줄이 안에서 꼬이지 않게 일자로 잘 빼주세요. 쭉쭉 당겨주세요. 일자로. 점점 빵빵한 속치마 느낌이 나고 있죠? 이대로도. 어디까지 당기냐면 하고 싶은 둘레까지 당겨줍니다. 이렇게 모았을 때 끝에 한 일 센티미터 정도는 이제 시접으로 재봉을 하고 없앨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시접을 제외한 나머지 둘레가 원하는 인형의 허리 둘레만큼 되도록 조절을 해줄 거고요. 원하는 길이, 시접을 포함한 길이가 되었을 때 끝에 재봉을 해줍니다. 저도 물론 인형 옷을 직접 만드는 사람이지만 다른 분들 작업하는 영상도 유튜브에 뜨면은 재밌게 봐요. 근데 많지가 않더라고. <laughs> 예, 저도 찍어서 올려보다 보니까 만드는 방법에 대한 영상은 인기가 없어. 그래서 별로 안 올리기도 하는데 아예 좀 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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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올려서 뭐랄까 판을 키워봅시다. 저도 구경 갈게요. <laughs> 자, 이제 양쪽 시접을 재봉을 해줄 텐데요. 저는 이 원단 끝에 오래 안 풀리는 부분 있죠? 이게 약간 둔탁하고 안 예쁘니까 요게 다 없어질 정도 시접을 한 일 센티미터 넘어가게 박아줄 거예요. 이렇게 박을 때는 레이스를 달아놨던 이 겉감 쪽 치마, 음, 겉감 쪽끼리 마주보도록 하고 재봉을 합니다. 밑에 레이스 밑단 길이가 잘 맞도록 재봉해주세요. 그리고 끝에를 잘라줘요. 이 고무줄 끝에 쪽은 풀릴지도 모르니까 라이터로 그을려줘요. 이 정도? 끝! <laughs> 그리고 보관할 때는 이렇게 펼쳐놓고 이렇게 켜켜이 쌓아둡니다. 이렇게 쭉 쌓아놓고 포장할 때 하나씩 쏙쏙 빼서 포장을 해요. 이거 만드는 시간을 뭐 재, 제가 재보진 않았지만 처음에 레이스 달 때 뭐 이것도 일 분 안 걸릴 것 같고 고무줄 끼우는 것도 한 일 분? 마지막에 일 분? 아마 한 삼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똑같은 단순 노동을 계속하면 지겨우니까 <laughs> 속치마만 하루 종일 만들고 있진 않는데 아무튼 이런 쉽고 예쁘게 만드는 방법이 있다는 거. 그래요. 바빠서 영상 찍을 게 없어서 떼어낸 거예요. <laughs> 그래도 인형옷 만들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나름 꿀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아마 속치마 만드는 영상은 만든 적이 없을걸요? 아마? 그리고 이제 여기서 좀 더 디테일하게 예쁘게 만드는 방법이라고 한다면 이거 단을 나눠서 위에는 어, 레이스가 안 달리고 밑에 프릴을 따로 잡아서 만드는 방법이 있겠죠. 그렇게 하면은 음, 이게 속치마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걸로 어, 단가가 안 맞아요. <laughs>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려요. 안녕!